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스포츠서울 창간 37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많이 전해주시는 언론사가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하나, 둘, 셋!
서울의 NCT! 안녕하세요, NCT드림입니다.
스포츠 서울이 창간 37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네, 항상 좋은 소식과 유익한 정보를 발빠르게 전달하면서 구독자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스포츠 서울인데요.
앞으로도 50주년, 70주년, 100주년을 넘어 항상 알찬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기쁨을 주는 스포츠 서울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NCT 드림의 좋은 소식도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다시 창간 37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